학습 12일차 듣기 3부분 또 공부해 볼게요. 주제를 확인했더니 주제는요, 상식이 통하는 설명문이에요. 여러분, 설명문은 즉 상식이 통한다, 우리의 상식이 어느 정도 적용이 된다라는 것이죠. 한번 볼게요. 설명문은요, 상식을 적용해 볼 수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. 바로 과학적인 지식 혹은 중국 문화가 어떤지 이렇게 우리가 어느 정도 상식을 좀 빗대어서 알 수 있는 그런 녹음 지문들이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상식을 적용해서 풀어도 어느 정도 정답을 가까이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. 사실 이런 설명문 같은 경우는요, 녹음 첫 부분에 대주제를 딱 얘기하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. 예를 들어서环境保护, 환경보호란 하면서 문장을 쫙 시작을 한다든지, 혹은 중국어菜, 중국의 음식은 하면서 쫙 나온다든지, 地球环境, 지구 환경이란 하면서 문장의, 즉 녹음의 그 첫 부분에 대주제가 딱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녹음을 들을 때 첫 부분을 굉장히 주의 깊게 드러내면 그 녹음의 주된 내용을 전부 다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접근을 해보셔야 돼요. 그리고 사실 설명문 같은 경우는요, 시험에 자주 나오는 설명문 패턴들이 있거든요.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설명문, 즉 상식이 어느 정도 통하는 그런 지문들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첫 번째, 중국의 차에 대한 내용 너무너무 시험에 잘 나와요. 중국은 딱 차 문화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게 중국의 특징을 상징성이 있는 문화이기 때문에요. 여러분, 중국의 차는 정말로 많이 나오는 지문이거든요. 한번 예문 볼까요? 차는 在中国有数千年的历史, 중국에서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中国最常见的饮料, 중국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음료다 하면서 중국의 차 문화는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지며 하면서 또 차 문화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요. 또 大熊猫 판다 해서요. 중국의 또 상징성을 가진 또 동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4급에서는요. 이 판다가 안 들어간 지문이 없을 정도로 꼭 나온다는 거. 大熊猫样子非常可爱. 그 판다는 너무너무 귀엽고요. 深受人们欢迎, 사람들의 환영을 깊이 받는다. 즉 인기가 굉장히 많다. 이런 내용. 그 다음에 또 인터넷 기술, 칭찬과 비판, 중국의 경극, 중국 북경하면 또 경극, 그쵸?
또 환경보호, 이런 여러분이 딱 굳이 녹음을 세세하게 듣지 않고도요. 아, 어떤 느낌으로 이 지문, 이 녹음이 흘러가겠거니 알 수 있는 그런 상식이 통하는 설명문에 자주 나오는 예시들이었거든요. 요 정도 꼭 확인하시면 아마 설명문은 요 정도 선에서 시험에서 등장을 하게 될 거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설명문의 유형, 질문 유형을 한번 살펴보면요. 첫 번째, 우리 아까 봤던 것처럼요. 大熊猫可以知道什么? 판다에 관해서 알 수 있는 것은, 중국의 대표적인 상징성 있는 동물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, 두 번째 거, 网上购物有什么特点? 인터넷 쇼핑에 대해서 어떤 장점이 있는가, 어떤 특징이 있는가. 인터넷 쇼핑 하면은 우리가 편리하게 물건을 구매할 수 있고 집에서 바로 받아볼 수 있고 이런 것들, 우리가 굳이 백화점을 가지 않아도 어떤 상점을 가지 않아도 집에서 손 몇 번 두들기는 것만으로도 물건을 구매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인터넷 쇼핑하면요 어느 정도 어떤 장점들이 있겠거니라고 우리는 이미 알 수 있기 때문에요. 문제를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. 이렇듯 설명문 같은 경우는 내 상식이 어느 정도 통한다는 거. 그러면 예제를 보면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예제 보시면요. 1번, 2번 질문은 두 개고 문제, 즉 녹음은 하나죠. 녹음을 하나인데 그 녹음에 관련된 질문은 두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요, 녹음을 듣기 전에요, 8개의 보기를 미리 확인하셔야 돼요. 8개 보기 빨리 확인해 볼게요. 1번 药, 약, 자오풀, 食品, 식품, 饮料, 음료고요. 2번도 볼까요? 是酸的, 뭔가 시다. 그 다음에 怕阳光, 햇빛이 두렵다. 历史很长, 역사가 매우 길다. 红茶较流行, 홍차는 매우 유행이다 라고 지금 우리가 보기를 빠르게 확인했어요. 녹음을 들으시면서 연관되는 어휘 한번 잘 뽑아보세요. 그리고 어떤 내용이 나올지, 어떤 내용이 주된 포커스인지도 확인하면서 녹음을 들어볼게요. 녹음 들어볼게요.
例题1到2。第1到2题是根据下面一段话。
茶在中国有数千年的历史，是中国最常见的饮料。最早的时候，茶只是被当作一种药，而不是饮料。后来，随着人们对茶的认识的加深，慢慢开始将它当作解渴的饮料，这才逐渐有了中国的茶文化。
1、茶最早被当作什么？
二、关于茶可以知道什么？
네, 여러분 녹음 들어보셨죠? 그쵸? 녹음 보니까 지금 이 녹음의 주된 주제가 무엇인 것 같아요? 바로 중국어 차, 중국의 차에 관련된 내용이라는 걸 여러분이 인지하셨을 것 같아요. 볼까요? 맨 처음 차, 차는 在中国 중국에서요. 数千年的历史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니고 饮料 음료다라고 하고 있네요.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. 중국의 차하면 정말 얼마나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우리들이 너무나 지금 자주 음료처럼 마시고 있잖아요. 그쵸? 근데 보시면 또 넘어가면요. 最早的时候 최초 茶只是 차는 오직 做 되었대요. 뭐가? 一种药 약으로 쓰였지. 不是饮料 음료는 아니었다. 아, 차는요. 최초에 우리가 지금 자주 마시는 게 음료처럼 쓰인 게 아니라요. 바로 약으로 쓰였대요. 하면서 또 마지막에요. 有了中国的茶文化 중국의 차 문화가 되었다. 이러면서 이제 디테일하게 계속 계속해서 나오고 있네요. 그러면 여러분이요. 한번 이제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. 1번 한번 볼게요. 차는 最早 최초에 做什么 무엇이었을까? 차는 최초에 무엇이었을까요? 우리 정답 알 수 있었죠? 차는 최초에 뭐였어요? 饮料 음료였어요? 아니죠. 바로 药 약으로 쓰였었죠. 정답은 A고요. 그쵸? 그 다음에 2번 정답. 茶可以知道什么 차에 관해서 알 수 있는 것이다. 햇빛을 두려워한다. 홍차가 유행이다. 이런 거 나온 적 없어요. 정답은요. 历史很长 역사가 매우 길다. 사실 여러분 지금 1번, 2번 중에서요. 여러분들이요. 이 녹음 들었을 때 아 이거 차에 관련된 것이다 라는 것만으로도 지금 2번에 역사가 길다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었죠. 내 상식으로도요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상식이 통하는 설명문 같은 경우는요. 녹음을 들을 때 일단 제일 첫 부분을 통해서 이 녹음의 주된 내용이 무엇인지 바로 중국의 차에 관련된 거구나라는 것을 미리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렇게 확인하는 것만으로도요. 질문 두 개 중에 하나 정도는 우리가 추측으로 내 상식선에서 정답을 뽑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쵸 여러분? 어쨌든 우리가 정답을 보면요. 다시 한번 질문 첫 번째 거, 차는 최초에 무엇이었을까? 약으로 쓰였다. 그리고 지금에 돼서야 지금은 음료로 자주자주 사람들이 쉽게 마시는 음료가 되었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정답은 A, 药가 정답이었고 2번 차에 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역사가 길다라는 것. 왜냐하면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요. 그쵸? 정답은 그래서 C로 우리는 선택할 수 있었죠. 차에 관련해서는 거의 지금 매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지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요, 요 문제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. 잘 기억해 두었다가 시험에 나오면 잘 적용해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요. 예제 3, 4번, 즉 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. 빠르게 보기 8개 확인해 볼게요. A. 鼻子长, 코가 길다. B. 数量少, 수량이 적다. C. 很勇敢, 매우 용감하다. D. 爱吃葡萄, 포도 먹는 것을 좋아한다. 됐죠? 그 다음 4번 가볼게요. 为积累经验 뜻이 뭐죠? 경험을 쌓기 위하여. B. 为 무엇을 위하여, 무엇을 熟悉环境 환경에熟悉 익숙해지려고 적응을 하려고. C. 为表示友好 우정을 표시하기 위해서. D. 为增加收入 수입을 높이기 위해서. 됐죠, 여러분? 주제가 무엇인지 빠르게 확인하셔야지 조금 더 쉽게 문제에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. 녹음 들어볼게요.
例题3到4。第3到4题是根据下面一段话：大熊猫样子非常可爱，深受人们喜爱，但它数量不多，全世界一共才有1000多只。以前只有在中国有大熊猫。为了表示友好，从1957年开始，中国把大熊猫送给其他一些国家。现在很多国家都能看到大熊猫了。
3。关于大熊猫可以知道什么？4。中国为什么要送大熊猫出国？
네, 여러분 녹음 들어보셨죠? 그쵸? 한번 녹음 확인해 볼게요. 맨 처음에 뭐라고 나오죠? 大熊猫样子非常可爱. 판다의 생김새는 너무 귀엽고, 즉 이 녹음의 전체적인 주된 내용은요, 판다에 관련될 거예요. 알겠죠? 그럼 여러분들이요, 이제 중국의 이 판다는 얼마나 상징성이 있는 동물인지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요. 지금 판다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느낌이 나올 것이고요. 우리가 어느 정도 상식을 좀 사용해서 접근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같이 볼게요. 두 번째, 타 바로 무엇을 말하는 거죠? 판다를 말하는 거죠. 판다는 수량 不多, 수량이 不多 많지 않다라고 하네요. 여기서 우리는 정답 뽑을 수 있죠. 정답 3번에 관련한 정답 뽑을 수 있겠네요. 정답은 수량少. 바로 판다는 수량이 많지 않다고 했으니까 수량이 적겠거니, 그러면 정답이 B일 가능성이 크구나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을 거예요. 그쵸? 쭉 또 가다 보면요. 중간 부분에 이제 为了表示友好 뭐죠? 友好,表示友好. 지금 4번에 질문에 지금 보기 C 있죠? C와 거의 흡사하게 나오고 있네요. 为了表示友好 우정을 표시하기 위해서, 그쵸? 뭐라고 했죠? 중국어, 중국은 把 무엇을 大熊猫 판다를 送给 보냈대요. 어디에로? 其他一些国家 다른 국가들에게 보냈대요. 그쵸? 이렇게 우리는 지금 정답 있는 부분, 큰 부분을 확인했거든요. 질문 3번 한번 볼게요. 关于大熊猫可以知道什么? 판다에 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정답은요. 알 수 있죠, 우리요? 코가 길다 이런 거 있었어요? 없었어요. 그쵸? 수량, 수량이라는 어휘가 중복됐기 때문에 아마 B가 정답이 될 가능성 크고 수량 不多 수량이 많지 않아, 즉 수량은 적어. 정답은 B가 정확히 정답이 B가 될 거고요. 그 다음 4번에 대한 질문도 확인해 볼게요. 중국어, 중국은 为什么 왜 要送 보내려고 하는가? 大熊猫出国 그 판다를 出国 외국으로 왜 보내려고 하는가? 왜 보내려고 해요? 为了表示友好 우정을 표시하기 위해서 판다를 우리가 다른 국가로 이렇게 보내준 거죠. 왜냐하면 판다는 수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아마 다른 나라는 거의 없다는 것이 이제 추측할 수 있을 거고요. 거의 이제 판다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요. 그 중국에서는요, 이 판다를 어떤 우정의 상징으로 이렇게 보내주었다. 정답은 그래서 C. 为表示友好 우정을 표시하기 위해서 판다를 외국으로 보냈다. 정답을 추측할 수 있겠네요. 정답은 3번은 B, 4번은 C가 되겠죠. 그쵸? 여러분이 일단 무조건 보기를 미리 확인했다면 보기에 연관된 어휘가 딱 들렸을 때 빠르게 확인하시고 정답을 여러분이 잘 뽑아내셔야 돼요. 아시겠죠?
실전 PT 문제들이거든요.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보기를 미리 확인하시고요. 어떻게든 연관 어휘를 잘 찾아서 정답을 한번 열심히 풀어나가 볼게요. 어렵지 않기 때문에요. 상식이 통하는 설명문이라 그랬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내 상식이 접목이 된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녹음 들을 때 이런 설명문 같은 경우는 어디를 집중해서 듣는다? 바로 맨 처음 첫 부분을 여러분이 딱 놓치지 않고 들어낸다면요. 이 녹음이 어떤 내용인지를 아주 처음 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. 그러면요, 녹음의 내용이 어떤 내용으로 흘러갈지를 미리 여러분이 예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조금 더 수월하게 정답을 찾을 수 있겠죠? 열심히 공부를 해볼게요. 여러분 학습 12일차 독해 3부분 또 공부해 볼게요. 주제 확인해 볼까요? 주제는 주제를 묻는 문제는 어디만 보라고요? 바로 앞뒤만 봐. 왜요? 주제 묻는 문제는 앞 뒤에 정답이 있기 때문이에요. 한번 같이 볼게요. 전략 PT 보시면요. 주제를 묻는 문제는요. 또 나오네요. 앞뒤만 잘 살펴도 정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왜냐면 사실 중국어 문장 같은 경우는요. 대부분 첫 줄에 큰 주제를 언급을 해요. 그리고 세부적으로 이제 그 주제에 대한 세부 내용이 쭉 나열이 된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 더 중심 내용을 딱 말해주고 끝을 마무리를 짓는 패턴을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질문을 받는데 이게 주제를 묻는 거다 그러면 맨 앞뒤를 확인하면 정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거. 근데 대부분요, 마지막 문장에 조금 더 핵심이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의 주제를 찾을 때는요, 처음, 끝, 그 중에서도 끝을 더 먼저 보면은 조금 더 쉽게 좀 더 빠르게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좀 더 볼게요. 사실 여러분이 정답을 이제 찾아낼 때요. 대부분 본문에 나오는 어휘가 그대로 보기에 나오기 때문에 사실 어휘가 거의 일치해서 나오거든요. 근데 간혹 문제가 좀 어렵게 출제가 된다면 동의어 등으로 약간 바뀌어서 어휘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. 어차피 동의어기 때문에 어휘가 조금 더 바뀌더라도 둘 중에, 즉 어휘가 만약에 이음절이라 그러면 하나의 어휘가 꼭 중복될 가능성 커요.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간혹 이렇게 어휘가 바뀌어 나왔다고 할지라도 어휘 하나라도 중복이 된다면 그게 정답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, 그거 알고 가시면 조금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첫 번째 거 볼까요? 첫 번째 거 볼까요? 세 번째 거 너무 잘 나오는 지금 문장이기 때문에요. 요거 한번 볼게요. 본문에서는요, 保护环境, 환경을 보호하다라는 이 어휘가 나왔어요. 이게 정답이 될 거예요. 근데 보기를 봤더니 保护环境이 아니라 环保라가 나와요.
어쨌든 지금 똑같은 어휘는 아니지만 두 개가 나왔는데 두 개가 중복은 되잖아요. 그쵸? 환경보호를 줄임말로 环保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. 시험에 너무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거 꼭 체크해 주시고요. 또 볼까요? 바로 밑에 거. 旅游的好处 뜻은 뭐죠? 여행의 장점이 본문인데 보기에서는요. 旅行的好处旅游, 旅行, 요 여행이라는 어휘가 동의어로 바뀌어서 출제가 됐어요. 하지만 그래도 조금 생김새가 비슷하잖아요. 그쵸? 여러분 어렵게 출제가 되면 이렇게 동의어로 바뀌어 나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하나의 어휘 정도는 꼭 중복이 되기 때문에요. 여러분이 그거 믿고 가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럼 여러분들이 주제를 묻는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본문의 앞뒤만 보면 된다고 했는데 주제를 묻는 패턴의 질문 유형을 알아야지만 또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요. 주제를 묻는 패턴이 어떻게 생긴 건지 확인해 볼게요. 한번 볼까요? 这段话主要谈的是什么? 뭐라고 하죠? 이 단락은 主要 주로 谈的是什么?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? 지금 이 단락은 주로 무엇을 말하는 건가? 좀 딱 봐도 주제 묻는 문제잖아요. 그쵸? 보시면요. 主要 요런 게 들어가 있으면 그냥 주제 묻는 문제다라는 거예요. 또 밑에 것도 볼게요. 这段话主要想告诉我们要 이 단락에서 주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? 역시 주제를 묻는 문제죠. 딱 봐도 이 단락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게 뭐야? 이 본문의 주제가 뭐야? 라는 거잖아요. 그쵸? 역시 主要 혹은 告诉 같은 게 들어가 있어도 주제를 묻는 거고요. 역시 마지막도 这段话主要谈 이 단락에서 주로 말하는 것은 主要, 主要 이런 느낌이 들어가 있으면 그냥 주제 묻는 문제다라는 거. 예제 볼게요. 질문 먼저 볼게요. 보기 먼저 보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. 듣기는 보기 먼저 보셔야 돼요. 하지만 독해 3부분 같은 경우는요. 4개의 보기 중에 정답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나머지 3개는 다 정답이 아니에요. 시간도 없는데 지금 정답이 3개나 아닌 게 들어있는 이 보기를 먼저 보시면 안 돼요. 무조건 질문을 보셔야 돼요. 질문 보시면요. 이 단락에서 主要 주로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을 묻는 문제죠? 주제를 묻는 문제죠. 주제 묻는 문제 어디 봐요? 맨 앞, 맨 뒤를 보는 거죠. 맨 앞 먼저 볼게요. 人一定要旅行. 사람은 꼭 여행해야 돼. 왜요? 旅行 여행은 丰富 풍부하게 해줘. 你的经历 너의 경험을 풍부하게 해준다. 즉 여행은 우리가 꼭 해야 돼. 여행은 정말 좋은 것이야. 여행이 지금 이 본문의 주된 포커스거든요. 정답은요. A. 旅游的好处 여행의 장점이네요. 다른 거 굳이 볼 필요 없어요. 주제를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앞뒤에서 바로 정답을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럼 우리요. 한번 다음 문제도 볼게요. 질문 두 개고요. 본문은 하나죠. 질문 첫 번째가 먼저 볼게요. 开始 시작에는 年